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봄이랑 초여름에 입을 수 있는 셔츠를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저는 좀 자주 빨아도 옷감이 잘 상하지 않는 브랜드 제품을 좀 구입을 하고 있는데요. 저는 라코스테나 타미힐피거, 폴로 이 세 브랜드를 가장 좋아합니다. 이 세 브랜드에서는 매년 나오는 디자인이나 핏이 거의 비슷해요. 그래서 셔츠 좋아하시는 분들이 구매할 때 참고가 되실 것 같아서 오늘은 셔츠를 소개하는 하울 영상을 준비를 해봤습니다. 먼저 화이트 색상의 셔츠 먼저 소개를 해드릴게요. 먼저 첫 번째로 소개해드린 제품은 타미힐피거 브랜드 셔츠인데요. 이건 가장 기본 면 셔츠예요. 슬림핏으로 나온 제품인데 슬랙스나 치마에 어, 요런 스카프 같은 거 하나 같이 매치해서 입어주면 정말 예쁘더라고요. 가장 무난한 제품이라서 오늘 소개해드리는 셔츠 중에 제가 가장 많이 입은 것 같아요. 정말 이제 군더더기 없는 완전 기본 스타일에 이런 조그마한 포켓이 하나 있습니다. 요거는 십만 원 초반대에 구매를 했고 어, 사이즈는 엑스스몰 사이즈로 구매를 했습니다. 이것도 면 소재이고 이거는 아까 거랑 다르게 조금 이렇게 오버핏으로 나온 제품이에요. 이거는 오버사이즈인 제가 입었을 때도 굉장히 넉넉하게 떨어지는 제품인데 이런 셔츠들은 바지나 치마에 넣어 입으면은 좀 요 아랫부분이 부해 보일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 제품은 그냥 빼서 짧은 하의에 매치를 해서 많이 입었습니다. 요거 같은 경우에는 어, 요런 부분에 타미 힐피거의 어떤 시그니처 같은 그런 선 디자인이 있고 따로 포켓은 없고 이렇게 로고 디자인만 있는 깔끔한 셔츠입니다. 이거는 골덴 소재로 된 셔츠인데요. 처음에 보여드린 셔츠는 슬림 핏이었는데 이거는 이렇게 보시면 relaxed fit이라고 적혀 있어요. 그래서 이거는 너무 슬림하지도 그렇다고 오버사이즈도 아닌 딱 적당한 핏의 그런 셔츠이고 소재가 이렇게 좀 톡톡한 골덴 소재로 되어 있어서 봄이나 가을, 겨울에도 정말 잘 입었던 셔츠입니다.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조금 치명적인 단점이 있어요. 이게 골덴 소재다 보니까 이런 손목 이런 데에도 먼지가 굉장히 잘 붙거든요. 세탁을 했음에도 마치 한두 번 좀 입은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 그래서 제가 만약에 어두운 색상으로 샀으면은 조금 괜찮았을 것 같은데 이게 화이트 셔츠다 보니까 조금 마치 세탁을 했음에도 뭔가 때탄 느낌이 들어서 신경이 많이 쓰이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앞으로는 이런 골덴 셔츠는 좀 다시 사진 않을 것 같은데 그래도 이제 가을, 겨울에 면 셔츠는 조금 추워 보이는 느낌이 있는데 이건 따뜻한 느낌으로 입을 수 있어서 많이 입었었던 그런 셔츠입니다.
요거 두 개는 가장 제일 최근에 구입한 셔츠인데요. 요건 린넨 소재 셔츠예요. 이건 아울렛에서 십오만 원 정도 주고 제가 구입을 했는데 인터넷에는 조금 싸게 팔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만약 이 제품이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인터넷으로 사시면 조금 더 싸게 구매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렇게 보시면 린넨 소재라서 꽤 비침이 있는 소재고요. 여기에는 이제 이런 줄 스티치 디자인이 어, 있습니다. 요거는 화이트 색상이랑 핑크 색상 두 가지를 구매했는데 요 핑크 색상이 조금 연핑크 색상이거든요. 그래서 좀 얼굴에 화색을 돌게 해주는 그런 색상인 거예요. 그래서 입으니까 진짜 예쁘더라고요. 그 제가 갔을 때는 요 린넨 셔츠가 화이트, 핑크, 하늘색 이렇게 있었는데 하늘 색상도 좀 연한 하늘색이라서 그것도 굉장히 예뻤습니다. 전 사실 반팔 셔츠는 별로 안 좋아해서 요런 린넨 셔츠를 좀 굉장히 자주 입는 편인데 이것도 완전히 슬림 핏은 아니고 약간 relaxed fit 정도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정말 어, 올 여름에 무난하게 잘 입을 것 같아서 이렇게 두 개를 구매를 했습니다. 다음은 라코스테의 셔츠를 소개를 해드릴게요. 제가 요 라코스테 면셔츠는 두 개가 있는데 어, 첫 번째는 요 핑크색 셔츠입니다. 이건 제가 예전에 영상에서도 보여드렸었던 것 같은데 이것도 연핑크 색상이라서 입으면 얼굴이 굉장히 화사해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많이 입었던 제품이고 어, 여기에도 보시면 여기는 색상이 잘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약간 초록 색깔 그런 스티치가 포인트로 들어가 있고 어, 요 소매에도 이렇게 스티치로 좀 포인트가 들어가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. 그리고 다음은 어, 이렇게 하늘색 스트라이프가 들어간 셔츠예요. 요거는 앞에 보여드린 핑크색 셔츠보다는 좀 넉넉한 사이즈의 핏이거든요. 근데 요 길이 자체가 너무 길지는 않게 나와서 그냥 이렇게 밖으로 좀 툭 빼고 입어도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특히 이제 회색깔 하의랑 입었을 때 예뻐서 좀 많이 입었었던 제품입니다. 이렇게 보시면 로고도 깔끔하게 하늘색으로 들어가 있어요. 이것도 색상이 되게 화사하고 좀 하얀색이 많이 들어간 느낌의 하늘색이라서 잘 입었던 제품입니다. 그리고 다음은 이런 청색깔 셔츠인데요. 이거는 원래는 이 셔츠가 아니라 원피스였어요. 근데 제가 원피스를 사실 그렇게 잘 입지는 않거든요. 그래서 이게 소재랑 핏은 마음에 드는데 원피스 디자인이다 보니까 좀 제가 손이 잘 안 가서 요거를 끝에를 이렇게 셔츠로 수선을 했어요. 그러니까 이렇게 좀 예쁘게 잘 수선을 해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는 아, 어, 수선한 다음에는 되게 잘 입고 다니는 제품이고 요거는 슬림 핏 정도로 나온 제품인 것 같아요. 저는 라코스테 셔츠는 다 삼, 사 사이즈로 구매를 했습니다.
제가 라코스테 린넨 셔츠는 총 세 개가 있는데요. 화이트, 베이지, 그 다음에 최근에 구매한 좀 진한 핑크 색깔, 이렇게 세 가지를 갖고 있어요. 그래서 이거 첫 번째는 가장 기본이라고 할 수 있는 화이트 색상의 린넨 셔츠입니다. 이렇게 요거는 초록색 악어가 포인트로 있고, 요거는 매년 나오는 똑같은 디자인인 것 같아요. 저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역시 삼, 사 사이즈로 구매를 했고요. 아까 타미힐피거 하얀색 린넨 셔츠랑 조금 비교를 해보자면 이렇게 거의 비슷해 보이기는 하거든요. 요거는 제가 조금 다림질을 한 거고, 요건 안에서 이렇게 조금 더 꾸깃꾸깃해 보일 수도 있긴 한데 사실 좀 다림질해서 입으면 거의 비슷해요. 근데 제가 이렇게 보니까 지금 요 타미힐피거 제품이 조금 더 요 어깨가 넓은 것 같아요. 그리고 가장 큰 차이점은 요 기장감에 있는데, 타미힐피거가 조금 이 라코스테 셔츠보다 좀 더 길거든요, 기장감이. 그래서 만약 이렇게 똑같이 해서 보시면 이렇게 타미 제품이 조금 더 길어요. 그래서 밖으로 좀 꺼내 입을 때는 요 라코스테가 조금 더 예쁠 것 같기도 합니다. 근데 다만 조금 다른 점이 있다면 타미힐피거 제가 산 제품은 이렇게 스티치 포인트가 조금 들어가 있고, 요 라코스테 셔츠는 그냥 깔끔하게 완전 기본으로 되어 있다는 게 조금 다른 것 같아요. 첫 번째로 하얀색 셔츠 사고 나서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그 다음에 이 베이지 색깔을 하나 더 샀어요. 근데 사실은 이 베이지 색상 자체가 좀 얼굴 톤을 탈 수 있는 그런 색상이에요. 그리고 약간 가을 느낌이거든요. 너무 진한 베이지 색상은 아닌데 조금 가을에 입으면 예쁠 것 같은 그런 색깔이라서 사실은 저는 요거는 많이 입진 않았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마지막은 요 셔츠인데요. 이게 가장 최근에 산 라코스테 린넨 셔츠예요. 요거는 제가 이거 입고 있는 이 가디건은 조금 연핑크 색깔인데 요거는 조금 진한 핑크 색깔이에요. 근데 이것도 제가 입었을 때 굉장히 조금 화사해 보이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구매를 했어요. 색감이 좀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이건 아까랑 똑같은 디자인이고 매년 색깔만 조금 다르게 해서 나오는 것 같아요. 이건 아마 작년 제품인 것 같고 저는 아울렛에서 구매를 했습니다. 원래 삼십 퍼센트 할인을 받아서 구매를 했고 사실 이거랑 이 제품을 그때 같이 샀어요. 그래서 두 개를 사면은 추가 십 퍼센트를 더 해줘서 총 사십 퍼센트 할인을 받고 샀고요. 이것도 삼, 사 사이즈로 똑같이 구매를 했습니다.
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폴로 셔츠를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제가 그거는 한 번 입어가지고 드라이를 맡겨서 지금은 없어요. 그래서 요거 영상으로 추가를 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제가 화이트 셔츠를 정말 좋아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근데 제가 타미 화이트 셔츠에 이제 좀 질린 거예요. 그래가지고 다른 브랜드 셔츠를 사보라고 이제 헤지스랑 폴로 그리고 라코스테 이렇게 세 군데를 가봤는데 폴로는 그 하얀색 셔츠에 어, 파란색 그 폴로 마크가 있었는데 그게 너무 예쁘더라고요. 사실 이제 셔츠 치고는 한 이십일만 원 정도 가격이라서 조금 비싸가지고 약간 망설였었는데 이십구 센티미터 사이트에서 쿠폰 먹이고 적립금까지 하니까 한 십오 퍼센트 정도는 할인이 되더라고요. 이십구 센티미터가 폴로 공식 판매처라서 조금 안심도 되고 그리고 적립금 적용도 되는 편이라서 만약에 폴로 제품을 구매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저는 이십구 센티미터에서 계속 구매를 할 것 같아요. 어, 저는 약간 오래 입자라는 마음에서 폴로에서 기본 셔츠를 샀는데 어, 하얀색 셔츠는 사실 한 번만 입어도 세탁을 해잖아요, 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아직까지는 한 번밖에 못 입고 나갔습니다. 그치만 너무너무 만족하고 너무너무 예쁘다고 생각하는 셔츠입니다.